자, 이렇게 꽃이 완성이 되었죠. 이렇게 완성이 된 꽃에 아까 고리, 이 고리를 이렇게, 자, 이렇게 따낼 건데요. 요거는 나중에 브로치에 프레임에 올려놓고 그러고 나서 다시 정리를 할게요. 자, 이 상태로 스툴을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 이거를 떼냅니다. 떼놓고 우리가 브로치에다가 이거를 올릴 거예요. 이때 이렇게 덮어놓고요. 자, 이 부분은 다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을요, 내가 그렸던 지금 도안보다 1cm에서 1.5cm, 저는 지금 1.3cm 그 지점을 따라서 조금 더 크게, 이 실은 재단 가위가 아닙니다. <laughs> 이 가위는 재단 가위가 아닙니다. 원래는 실만 정리하는 가위인데 제가 좀 <laughs> 제가 흰 실을 끼웠어요. 한 줄 끼워서 매듭을 끝에 짓고요. 자, 여기 홈질, 재단선보다, 완성선보다, 여기 그려놓은 선보다 제가 1.3에서 1.5 정도 됐거든요. 여기 중간 부분을 홈질을 할 거예요. 한 바퀴 홈질을 빙 둘러서 홈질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또
Darling, then I knew again right from the start.
Love letter straight from
자, 이렇게 여기 부분을 아까 매듭지었던 고리 있죠? 여기에 고리에 이렇게 덧습니다. 그리고 프레임을요, 이렇게 끼워서 요거를 잡아당겨 봅니다. 뒤에가 이렇게 주름이 잡히겠죠? 잡아당기고 앞쪽은 이때 잡아당기면서 여기 줄기 부분을 아래쪽으로, 여기 처음에 그렸던 수정펜으로 그렸던 선은 무시하세요. 자, 여기 부분이 올라가면 안 이쁘겠죠? 아랫부분으로 보이게끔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오게끔 잡아서 다시 이거를 당겨요.
Makes no
당겨서 다시 확인했죠? 예쁘죠? 이렇게 예쁜 상태에서
anything your
여기 주름 잡았던 이 부분을 한 바퀴 더 돌릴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통과해서.
Your heart is
이거 하기 싫다 안 하셔도 됩니다.
no
근데